어? 타이어에 바람이 없네? 차를 탔더니 어, 공기압이 낮다고 보충 요망이라는 이 경고등 메시지가 떴어요. 보니까 운전석 앞바퀴가 좀 바람이 많이 빠진 것 같은데 이 상태로 운전하면은 좀 고속도로로 지금 한 1시간 정도 좀 주행해야 되는데 굉장히 위험할 것 같아요. 자, 이번에 좀 메이튼엔에서 좀 공기압 주입기를 하나를 좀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또 좋은 기회가 생겨서 한번 사용해 볼 건데요. 어, 이거는 보니까 이 무선으로 이 배터리가 있어가지고 굳이 선 안 끼고도 공기압 보충이 가능해요. 그래서 이거는 뭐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어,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보니까 이게 좀 아답터가 좀 일체형이라고 해서 이게 굉장히 공기압 주입할 때 뭐 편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보니까 뭐 축구공이라든가 다른 장치들에도 바람을 넣을 수 있게끔 뭐 튜브라든가 다른 데도 넣을 수 있게끔 아답터가 좀 있더라고요. 자, 이제 한번 제품을 일단은 사용을 해볼게요. 자, 기본은 보니까 키니까 백육십 피에스아이로 맞춰져 있는데 이거는 이대로 놓으면 타이어 빵꾸나니까 타이어는 저 같은 경우는 에스유브이는 한 삼십팔 피에스아이 정도로 넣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삼십팔로 맞춰볼게요. 이게 쭉쭉 내리면 됩니다. 이거 계속 누르고 있으면 빠르게 내려가죠. 그래서 삼십팔로 빠르게 맞춰볼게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여름철에는 한 삼십육 정도 넣고요. 겨울에는 아무래도 추워서 바람이 좀 잘 빠지니까 한 삼십팔 정도 넣고 있습니다. 어, 굉장히 빠르게 내려가네요. 자, 삼십팔까지 맞췄죠. 맞추고 나서 전원 버튼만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공기가 들어갈 것 같은데 한번 주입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공기를 주입해 볼 텐데요. 보니까 영 점 일 피에스아이로 주입할 수가 있어서 좀 공기압에 민감하신 분들한테는 이게 좀 많이 좋을 것 같아요. 보니까. 그리고 이게 보통은 시가잭에 껴서 유선 방식이 많이 있는데 이게 무선이다 보니까 굉장히 간편한 것 같아요. 자, 충전을 눌러 보겠습니다. 충전 시작. 지금 이십일 이 피에스아이부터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지금 이십이 피에스아이부터 올라가고 있는데 충전 속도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. 소음도 이 정도면은 굉장히 조용한 편이에요. 사실은 이 공기압 주입기가 이 안에 컴프레셔가 조그맣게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조용하기는 힘들어요. 그래서 이 정도면은 제가 써본 장치들에 비해서는 상당히 조용한 편인 것 같습니다. 자, 거의 다 들어간 것 같은데요. 이게 삼십팔이 되면 자동으로 멈출 거예요. 이제 멈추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삼십팔에 맞춰놨으니까 삼십팔까지 들어가면 자동으로 멈춥니다. 네, 삼십팔까지 딱 들어가고 멈췄죠. 이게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. 딴 거 뭐 수동으로 된 거는 계속 게이지반을 지켜보면서 넣어야 되는데 이거는 세팅만 해놓으면 알아서 그 자기가 원하는 발화 압력에서 딱 멈추는 게 굉장히 간편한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또 한 가지 좀 특이한 점이, 제가 예전에 썼던 제품은 이게 바닥에 놔두면 막 덜덜덜 떨리고 난리가 났는데, 얘는 바닥에 고무 바킹이 굉장히 두껍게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제품을 딱 놔두면 흔들리지가 않아요. 흔들리지가 않아서 이게 좀 진동이 심한 애들은 막 덜덜덜 떨고 난리가 나는데, 고무 바킹이 돼 있어가지고 아주 안착도 잘 되고 떨림도 없고 조용하네요.
네, 오늘은 그 메이튼 타이어 공기압 주입기 탱커블 제품으로 어, 저희 집 차량에 타이어 공기압이 빠졌을 때 좀 간편하게 좀 공기압을 충전할 수 있었고요. 좀 아까 좀 야외에서 설명드리지 못한 부분들 추가로 좀 소, 소개 좀 더 해드릴게요. 일단 이게 박스를 딱 열면은 이렇게 박스가 이렇게 이 안에 딱 들어있는데, 이걸 짠 꺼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들고 다니기 편하게 이렇게 가방이 들어있고, 무게도 상당히 가벼운 편이에요. 무겁지 않고 휴대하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박스를 오픈을 하면은 그냥 비닐은 제가 다 벗겼고요. 이렇게 본체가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이 안에 보면은 어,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있는데요. 어, 구성품 보시면 이렇게 C타입 케이블 들었고, 그리고 뭐 다양한 뭐 공이라든가 튜브, 또 자전거에다 바람 넣을 수 있는 다양한 아답터들이 뒤에 있어가지고 여러가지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. 어, 기본 아답터는 바로 차량에 사용할 수 있게끔 아답터가 되어 있어서 따로 끼울 필요 없이 바로 끼시면 됩니다. 바로 끼우시면 차량에 이제 충전이 가능하고요. 어, 예전에는 뭐 정비소 가면은 뭐 차량 뭐 정비하면서 공기압 한 번씩 서비스로 넣어주기도 하는데, 요즘에는 그냥 공기압만 충전하러 가면은 돈을 받더라고요. 그래서 그리고 타이어에 공기압이 빠졌을 때 급하게 필요한데 정비소까지 또 끌고 갈 수 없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제품은 하나씩 꼭 집에 갖고 계시다면은 유용하게 쓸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예, 전원을 키면은 아까는 이제 기본 노멀 세팅으로 됐을 때 이게 백육십 피에스아이였는데 모드가 보니까 다양한 모드가 있더라고요. 한 번 더 누르면 차량 모드, 자전거 모드, 공 모드. 그래서 누를 때마다 이 압력 단위가 바뀝니다. 그래서 어, 내 차는 공기압을 몇을 넣을지 모르는데 어떻게 하나요? 물론 그런 분들도 충분히 계실 수 있어요. 그래서 보면 차량에 삼십오 피에스아이, 뭐 더 넣고 덜 넣고는 뭐 자기 마음이지만 기본적으로 꼭 필요한 공기압, 최소의 최소한 들어가야 될 공기압들이 이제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자전거도 그렇고 공도 그렇고. 그리고 이렇게 조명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조명이 있어가지고 뭐 캠핑 다닐 때나 야외에서 밤에 야간 야외 활동이 많으신 분들은 이게 굉장히 유용할 것 같더라고요. 저도 캠핑 좋아해서 이거 평소에 캠핑 다닐 때도 들고 다니면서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좀 이 안에 배터리가 삼천이백 밀리암페어짜리가 세 개가 들어있대요. 그래서, 어, 이 정도면은 굉장히 좀 대용량이라서, 어, 동종 제품 중에서는 최대 용량이라고 해요. 그리고 또 이, 이 안에 또 보통 이제 공기압 충전기 같은 경우는 실린더가 굉장히 중요한데, 이 실린더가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, 과열로 인해서 뭐 작동이 중간에 중지되거나 또 고장이 되는 일, 나는 일이 없다고 하니까 그 부분도 좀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. 그리고 이런 거는 보통 뭐 일 년에 몇 번 안 쓰는 분들은 또 충전 안 하고 이제 방치해 두면은 이제 배터리가 방전이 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것들도 예방하기 위해서 일 년 동안 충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놔둬도 이게 완전 방전이 되지 않고 자가 전력이 흘러가지고 그 방전되는 걸 예방을 해준다고 합니다. 네, 오늘은 어, 메이튼에서 만든 타이어 공기압 주입기 탱커블을 소개해 드렸는데요. 단순히 타이어 공기압만 주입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다기능으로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테무나 알리에서 어중간하게 저렴한 거 사셔가지고 몇 번 쓰다 고장나서 후회하지 마시고, 이번에 제대로 만든, 어, 메이튼 탱커블 타이어 공기압 주입기로 한번 차량 관리도 하시고 평소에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